딥콜라겐 soothing 크림. 이전에 얘랑 같이 사용하면 효과가 배로 된다고 합니다. 얘가 되게 물같이 흘러요. 제형이 뭔가 크림이라기보단 진짜 젤. 근데 알로에 젤 이런 것보다 훨씬 묽고 물 같아요. 느낌? 그래서 엄청 촉촉한 느낌? 이거 팩 두 번 딥콜라겐 앰플을 하고 그 다음에 soothing 젤 하고 그 다음에 팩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한번 포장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게 지금은 하얀데 엄청 불투명한 하얀 것도 좋습니다. 오히려 수면팩이 좋아요. 얘는 오랫동안 해야 되기 때문에 얘가 종이 조절 잘 해야겠네요. 들쑥날쑥한데 조금 우스꽝스러운데 저는 코가 작습니다. 괜찮아요? 조금 조금 위로 올리고. 다른 분들 하는 거 보니까 입구멍이랑 눈구멍에, 응? 눈구멍에 있는 것도 너무 웃긴데? <laughs> 네, 불편해. 이건 못하겠어. <laughs> 알겠습니다. 아, 코가 나서가지고 이렇게 누우면은 근데 이렇게 안착이 되겠죠? 그러면 이만 안녕. 짜잔.